다행히 못 나왔어요.
다행이다. 플레이 플레이!
아프든지 말든지 빨리 해 그냥 일단.
아, 지금 아팠어?
어, 아팠어 지금.
아, 지금 이거 영상 늦게 찍어가지고 시작하는 척 했지.
오늘 경찰서 가는 거예요?
나? 아니. 경찰서가
폭력 행사 많이 했더니.
소송 걸리는 거지.
인간이 이게 자연을 이길 수가 없구만.
단체 소송인데 이거?
야, 오늘 리바 안 하고 계속 쳐내기만 해.
아까 리바운드 다 때려버렸잖아 아까. 아까 네 명 때렸구나 지금 생각해보니까.
아이고!
너, 너 서울 안 가 있는 거야?
갔다 왔지.
이제 한동안 안 가는 거야?
끝났어?
이제 끝났어 이제 수능?
이제 끝났어.
오, 장난이야?
수능 끝나고 이제
이제 저거 남은 거 아니야?
아씨 왜 이렇게 온수 끝났지.
오, 나이스.
어, 몇 명, 형이 할거 다 했어 이제?
아 이제 한 아니야 발표 안 났어.
발표 언제야?
십이월 중순 지나서 내일까지 시험 봐. 내일 주말에 인하대 그러니까 마지막 오늘까지 해주고.
오! 아니 농구 실력
이제 주말만 가면 되는 거야?
높이지 않았어.
아 주말만. 문기 형 지금 세 번 연속인데?
괴물 탄생. 다시 끈질긴 그 리바와
야, 이제 우리 엠지, 엠지 세대들 한 번 또 모여야 되는 거 아니야?
모여야지 이제.
엠지?
상훈 빼고 모여야지.
상훈아, 우리도 엠지야.
제 G, G지.
우리도 엠지라고.
우리도 엠지다.
우리는 엠지야 G?
G.
G Z 아니야?
기성, 기성세대.
원래 엠지.
구석기 세대 인마. 어디 기성 세대를 구석기 정도 돼야.
우리가 되게 부러워했던 거, 근데 우리도 X세대였냐?
우리도 우리도 X세대요?
우리도 X세대였지.
X세대일걸?
우린 우리
맞나?
우리가 오렌지족까지 못하고.
아 그치, 우리 위에가 오렌지족이었지.
<laughs> 우린 X세대였지.
나 깜짝 놀랐잖아. 씨, 수학여행 갔는데 뭐 신발이 뭐 이래가지고 이만한 거. <laughs> 나 문화 충격 받았지 그때. 저 새끼 뭐지?
우리 다 테이프, 다 X세대 뭐, 뭐, 노래 모음 이런 거 있었잖아.
대학생처럼. 아 있었지 있었지. 테이프로.
아우, 야, 요번엔 우리 만약에 모이면 어디서 모이냐?
이번에는 상훈이네 그 횟집
그치?
아, 상훈이네 창고 가서 모이자고. <laughs>
냉.
물고기 창고 거기 안다다시
썰어, 회 썰어줄 사람이 있어야 되지.
야, 우리 회 썰리는 거 아니야?
상어도 같이 구경하면서
그럼 결국은 내가 봤을 때는 결국은 두현이밖에 없어.
두현이네 두현이 빡치게 두현이 옆집에
<laughs> 앞집에?
두현이 빡치고 두현이 초, 두현이 초대하고.
그러고 나서 두현아 끝나면 오라고. <laughs>
두현이 형 좋아할 것 같은데.
두현이 일, 일 안 해서 좋아해.
안 구워도 돼.
아, 대신 우리 그날 다 허락받고 저 두현이 숙소 잡아갖고 두현이 숙소에서 자.
두현이 숙소에서
뭐야?
이 점 이 점.
이 점이에요?
삼 점? 이 점.
삼 점 줘야 일단 누가 뭐라 하던데요.
아, 잘해.
진환이 형이 확실히 게임 게임 플레이가 그게
패스가 좋아.
어허!
와, 웅석이 형! 와, 웅석이 형 뛰었다!
아우!
속, 속공 뛰는구나.
아.
아, 빨간 팀이었는데 너무.
빨간 팀에 저기 진환이 형 다음에 진환이 형 가. 진우가 흰색으로 가고.
아.
오.
오. 오.
오!
어깨빵, 어깨빵. 어. 어, 이거 어깨빵.
진환이 형이 그냥 키플레이어구만.
어깨빵 아니야, 이거 어깨빵? 민사가 민사. <laughs>
아, 진호!
진호빵!
오, 오, 배로 막았다. 아.
빨간색이 슈터가 없네요.
빨간 팀은 진호, 진호를 잘 살려야 되는데.
아, 영삼이 형이 슈터구나.
음.
저희 팀은 정훈이 형이 알아서 하던데요.
응? 뭐, 뭐?
저희 팀 정훈이 형. 정훈이 형이 알아서 해주던데요. 이거 답답해 보이는데?
이거, 어?
젖었는데 여기?
<laughs> 어, 원래 그 색깔 아니야? 국, 어? 국방색 아니야? 젖은 거야?
맞아. <laughs> 몰라.
침이에요?
어, 침이야. 침 지질렸다 내가. 이게 보니까 패스도 좋은데 한번 해봐야겠어. 다음번에. 일 대일 드리블 two step
와우.
좋아. 누굴, 누굴 대상으로 할 건데?
아무나 날 막을 자는 없지.
뭔가 좀 많이 그런 것 같은 느낌인데.
찌직.
아이, 경태 저 산타 옷 왜 이렇게 귀엽지?
왜 딴 사람도 귀여운데
경태가 유독 귀여운데?
내가 없어서 그런가?
경태,
다들 여기 볼록하잖아.
경태 멍멍이 같은데?
그러니까 다들 체지방이 한 이십팔 이상 같은데. <laughs> 애들이 지금 볼록 튀어나왔는데. 나 쓰리 포인트 좀 던져도 되나? 리바 좀 들어가 줄래?
아, 나 앞선인데. 아,
앞선이야?
아까 형님한테 들어갔구나.
야, 하나.
아 이게 상호 들어오면 나 앞선이야 이제.
리바.
아, 뒤에 리바운드도 힘들고 안 되겠어.
잘 뛸 수 있겠어?
아, 나 엄청 뛰었잖아.
약간 스피드가 좀
그게 스피드만 있지. 못 봤어 아까 흰색 흰색 뛸 어?
아니, 파워 파워 그냥 쿵 쿵.
흰색 뛸 때?
좋았어.
빡치 형이 밀 때 찌릿하던데 발바닥.
아 진짜? 아 박수 왜 그랬어? 타운이 어? 모처럼 나왔는데
상훈이
찌릿했다.
상훈이 그냥 찌릿한 거 아니야?
박수하고 밟았어?
아니요.
밟진 않고.
밟았으면 좋대 해야 되지 않았을까?
밟았을 이제 한 달 이제 인생.
깜짝 놀랐네. 밟았으면 좋댔는데 <laughs> 이런 줄 알았네.
<laughs> 아, 좋대.
어 베로 베로 또 두 번째 배당.
그런 말이야? 그거 그거 저기서.
아 나이스
오, 아까비.
리바. 리바를 뺏기다니. 와! 플래시맨!
와, 진짜 언제 나타났대야?
순간이동 있다, 순간이동.
아, 잘해놓고
오, 야야, 발, 발, 발.
잘해 경태 잘해놓고 자기가 말아먹기.
<laughs>
그래서 뭐라고?
경태 혼자 다 하고 있어 지금. 뺏고 뺏기고.
공격 백코트, 공격 백코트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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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오, 아.
아.
나이스.
아.
흰색이 너무 세지.
흰색 세지. 빨간 팀이 너무 약하게 먹었어. 빨간 팀이 왜 이렇게 왜 그랬지? 성일이 형
아니, 아니. 아, 패스. 아, 그래서 지금, 그래서, 그래서 진한이 형, 진한이 형, 진한이 형 한 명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 팀 이 밸런스가 달라져.
아, 빨간 팀 진한이 형이 딱 어, 때렸어, 때렸어, 때렸어.
어우.
때렸어, 때렸어.
아, 됐다. 아.
아, 아.